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꿈과 환상이 담긴 좌충우돌 이야기다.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가지고 먹을 거 없어.
쿠키가 왔어요.
와!
얘들아, 이거 내가 직접 만든 쿠키야.
와! 어, 내가 먼저 먹어볼게. <laughs> 오, 아, 어, 야 이거 엄청 맛없어.
오, 맛있겠다.
이거 쿠키에서 우리 아빠가 밤늦게 술 먹고 들어와서 몽린아 사랑해 하면서 이렇게 뽀뽀해줄 때 나는 그 입냄새 맡나.
아, 정말? 아이, 아이, 진짜네. 아이, 나 요리에 소질이 없나 봐.
복린아, 너 그렇게 말하면 돼? 두루미가 열심히 만든 건데. 음, 맛있어. 두루마 엄청 맛있다. 넌 커서 훌륭한 요리사가 될 거야. 응?
정말 고마워, 연하상수.
음, 마, 맛있다. 음, 맛있어.
이거 맛없어 이거 완전.
야! 니들은 아침부터 뭘 그렇게 처먹어대니? 제가 만든 쿠키 먹고 있었거든요. 뭐 네가 만들어? 그럼 나도 한번 먹어볼까? 아! 뭐야! 왜 쿠키에서 목린이 아빠가 밤늦게 술 먹고 들어와서 목린아 사랑해 하면서 뽀뽀해준다는 입냄새 맛이 나는 건데!
우리 아빠 알아요?
아, 무슨 소리예요? 연하상수가 맛있다고 했거든요? 예, 제가 뭐 맛없다는 거 맞니? <laughs> 아, 그건 그래요. 야, 넌 요리에 재능이 눈곱만큼도 없으니까 그 꿈 빨리 접길 바래. 이게 다 언니가 널 위해서 하는 소리란다. <laughs> 방실이 언니 우리 오빠한테 이럴 거야.
두루마, 두루마, 두루마 어디가? 두루마, 두루마. 자, 집중해라. 수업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마, 너희들이 지금까지 배워왔던 구구쌤의 영어로는 절대로 미국인과 소통을 할 수 없다.
네.
오늘은 바로 샌프란시스코에서 미국인과 이렇게 맞닥뜨렸다는 생각을 하면서 바로 실전 영어를 한번 해볼게요. 얌생이 개인이 나와.
네.
버들버들 나온다 빨리. 실전 영어다, 실전 영어. 준비 스타트!
Eye down! Eye down! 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눈 깔으라고!
얌생이, 니 지금 뭐하노?
아이, 기선제압 하는 거 아니에요!
기선
유학 갔다 왔으면서 그것도 몰라!
기선제야? 음, 그래 얌생이 합격! 들어가!
아무 말이나 했는데 칭찬받네. 역시 난 럭키 보이.
뭐야, 저걸 왜 칭찬해? 완전 얼탱방구!
들어가 들어가 개인 들어가 빨리. 자, 다음은 두더지하고 방실이 나온나?
네!
밖에 밖에 빨리 나온나?
아,
자, 와, 샌프란시스코에서 외국인을 만난 상황이에요.
네.
다시 준비됐나?
네, 준비됐어요.
스타트!
나도 얌생이처럼 하면 안 혼나겠지? Eye down! Eye down!
뭐? 이게 어디다 대고 눈을 깔으래?
얌생이도 얌생이도 방금 얌생이 얌 어, 뭐야?
오빠!
어, 두루마, 너 왜 울어? 너 누가 괴롭혔어? 연하상수? 몸민이? 이 조그만 것들이 진짜.
방실이 언니!
방실이?
이 언니 미워. 오빠가 방실이 언니 좀 혼내줘.
어, 못해.
왜 못해?
쟤는 내가 혼낼 수 있는 애가 아니야.
아, 아 제발요, 제발요.
아니, 안 된다니까. 이 학교에서 방실이한테 큰 소리 낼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고.
아, 왜 갑자기 졸리냐?
아, 방실이 언니 때문에 학교 다니기 싫어. <laughs> 누가 학교 다니래? 다니기 싫으면 다니지 마.
안녕, 난 똥이야.
뭐라고? 인사 다시 해봐.
안녕하십니까, 전 똥입니다.
진작 그렇게 했어야지.
야, 너 숙제했어?
아, 나 안 했는데. 어? 야, 저기 일진유미 누나다. 어? 어, 가보자. <laughs> 안녕하세요.
아, 니네들? 아, 안녕. 잘 지냈어?
네.
너 유튜브 채널 구독했니?
아, 당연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싹 다 했어요. 아, 그 뷰티 유튜버 중에는 누나가 제일로 예쁜 것 같아요. 맞아.
아, 뷰티 유튜버 중에는?
어, 그 전체 유튜버 중에는 누나가 제일로 예쁜 것 같아요. 맞아.
전체 유튜버 중에는?
어, 그리고 그 지구인 중에는 누나가 제일로 예쁜 것 같아요.
지구인 중에는?
외계인 중에는?
뭐? 나 외계인 닮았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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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도 외계인이잖아. 됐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묻어서 그런 거야. 아, 진흙이 묻었네, 진흙이. 야,
나? 왜?
인사 안 해?
내가 인사를 너한테 왜 해야 되는데?
너? 너라고? 너 뭐 모르는 애니? 이 동네 애들 나보면 다 인사해. 너 일진 유미라고 못 들어본 모양이구나.
<laughs> 이름이 일진유미야? 어, 대쩌네 진짜.
야, 너 어느 학교야? 어?
급식왕 학교인데?
급식왕 학교. 어, 접수했어? 야, 너 눈치 없으면 이제라도 눈 깔아라. 눈 깔아. Eye down.
눈 깔았다. 됐지? 이제 됐냐?
말세야 말세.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야, 니네 멀리 안 갔지? 지금 당장 내 앞으로 집합해. 어? 집합!
아씨. 야, 근데 갑자기 왜 일진유미 누나가 우리를 집합시킨 거지?
어, 그니까. 얌생이, 네가 인사 제대로 안 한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등을 구십 도로 접어서 인사했는데. 야, 근데 구십 도가 어느 정도야? 아, 뭔 소리야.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오, 오, 오. 안녕하십니까?
아, 왔어?
야, 구십 도가 어느 정도 나니까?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오, 아이,
너 산수 안 배웠어? 와, 너 목이 힘들어갔냐?
아니, 안 들어갔는데.
아, 야, 일단 좀 앉아봐.
네!
나와줘서 고맙고, 아, 내가 딴 게 아니고 부탁할 게 좀 있어가지고.
말씀만 하세요.
어, 내가 오늘 굉장히 싸가지가 없는 애를 만났는데 걔가 급식왕 학교라고 하더라고.
어, 싸가지 없는 애? 싸가지 없는 애라면 방실이밖에 없는데?
뭐가 누군데?
언니, 혹시 얘 맞아요?
봐봐, 봐봐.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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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내 앞으로 지금도 데리고 올래? 바로 데리고 와.
어, 아, 얘는 아무리 일진유미 누나 부탁이라도 저희가 못 데리고 와요.
아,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일진 유미야. 데리고 오라면 데리고 와.
아, 방실이 얘는 저희 맘대로 안 된다고요. 애들아, 가자, 가자, 가자.
야, 잠깐만. 야, 내가 가라고 허락했니? 야! 야, 야! 어디 가? 아, 못 데려온다고? 그래, 그럼 내가 데려오면 되겠네. 쬐끄만 기집애 너 오늘 사람 잘못 골랐어. 아, 나 진짜 걸리기만 해봐. 주둥이를 확 그냥, 씨. 아, 엄마 깜짝이야, 뭐야?
음, 제 주둥이도 혼내주세요.
아, 진짜 일진 사납네, 진짜.
음, 아, 입술 붓겠네. 키스할 때 더 유리하겠는데? 음, 음.
하나 둘 셋 넷. 일월에는 떡국 먹고, 이월에는 초콜릿 먹고, 삼월에는 삼겹살 먹고, 사월에는 사자 튀겨 먹고, 오월에는 오리 구워 먹고, 유월에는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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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안녕 귀요미반 친구들, 나는 붕어빵 보이란다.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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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laughs>
와, 붕어빵보이다.
안녕 귀요미반 친구들, 나는 붕어빵 보이란다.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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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예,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아, 그렇구나. 붕어는 기억력이 삼 초란다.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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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아, 너희에게 이 붕어빵을 줄게.
우와, 맛있겠다. 와,
어? 내 붕어빵이 어디 갔지?
아, 방금 우리 줬잖아요.
아, 그렇구나. 맛있게 먹으렴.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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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근데 너희들은 누구니?
저희 귀요미 반인데요?
아, 그렇구나. 나는 붕어빵 보이란다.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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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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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오!
뭐야? 붕어 대가리는?
저는 붕어빵 보이랍니다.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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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아, 그래? 그럼 나 붕어빵 좀 줘봐. 나 배고파.
붕어 붕어빵 붕어빵이 어디 갔지?
붕어빵.
아, 뭐야?
아,
오, 무서운 누나다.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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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혹시 뷰티 유튜버 일진유미?
네? 어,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나, 나 알아요?
아, 그럼요. 저 완전 초창기 때부터 팬이에요. 구독자 다섯 명일 때부터 봤다고요.
아, 초기 멤버시구나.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요. 아, 나 지금 기분 좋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금 구독자를 만나가지고 인사 나누고 있어요. 인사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아, 저 두루미요.
<laughs>
<laughs> 일진유미 언니, 이거 제가 만든 쿠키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진짜 잘 먹을게. 어, 저, 뭐야 이거. 아, 이거 몽린이 아빠가 술 먹고 늦게 들어와서 몽린이한테 몽린아 사랑해 이러면서 뽀뽀할 때 만나잖아. 왜?
언니.
아, 아 맞다. 나 이럴 때가 아니지. 야, 두루마, 너 방실이라는 애 어디 있는지 아니?
방실이 언니요?
어.
아이다 많아요.
아우 진짜 진짜 오, 진짜.
한 방이야 진짜.
오, 일진유미 누나다.
오, 얘야?
오.
야, 일어나봐. Nope. 얘, 애기야. 야, 일어나 보라고.
뭐야?
어, 누나, 누나, 누나. 건들면 안 돼요. 건들면 큰일 나요.
방실이 잘못 건드렸다가 뼈도 못 추려요.
알렉스 이사장님이 알면 저희까지 죽여요.
그래! 나 그 정도다. 어디서 내 몸에 손을 대? 하. 너 저번에 나한테 눈깔을 하고 한 그 여자 맞지? 그것도 모자라서 자고 있는 나를 깨워?
아, 누나 빨리 사과해. 사, 빨리 사과해요. 그냥 빨리 사과해요.
겁나면 지금이라도 당장 저 두더지처럼 내 가랑이 사이 기어봐. 그럼 용서해줄게. <laughs> 자자, 여러분들 모이세요. 일진 유민가 하는 이 여자가 제 가랑이 사이를 긴답니다. 자, 구경오세요, 구경오세요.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옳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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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 까불어도 너무 까분다, 너. 이씨.
니들 웃겨 이게?
야, 웃어.
응? 야, 니 그 잠깐만 서봐라.
네?
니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닌 것 같은데?
네?
너 이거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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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온나, 일로 와, 일로 와. 그 남의 학교에 함부로 들어오고 그러면 안 돼.
아, 남미사 뭐냐?
손 들어, 손 들어. 내려온다, 바짝 들어. 어디 감히 남의 학교에 함부로 들어오고.
아니 그러니까 그 언니가 제 코를 이렇게 만들어 저기 있으셨네?
야, 일진유미! 감히 네가 내 학생한테 손을 대!
잠시만요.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많이들 들어오셨네요.
뭐야?
오늘 지금 발가락쌤이랑요, 라바쌤이랑 같이 합동방송 진행해볼게요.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 하나님 안녕. 잘 왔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내가 좀 애드립이 없어가지고 아, 어떡하지? <laughs>
<laughs> 아, 애들이 어, 없네. 애들이 없네. 바보 막 올라오고 있네. 선생님 한 한마디 하세요.
어, 예, 저 안녕하세요. 저 라바쌤입니다. 오, 이 별풍이 엄청 터지네요. 오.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어, 저도 한마디만 해도 됩니까?
<laughs> 어, 얼마든지 하세요.
어, 그 구독자 여러분들 막, 어, 뭐 그래서 하는 말인데 혹시 저한테도 별풍선 좀 쏴줄 수 있습니까?
아, 자나깨 자나깨 다 올라온다. <laughs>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장 안 꺼? 핸드폰 부셔버린다!
아, 인성. 와, 인성 보소. 아, 저희 친구예요. 아, 저 방실아. 어, 화가 많이 났구나. 우리 구독자들 앞에서 어, 좀 반갑게 인사 좀 해주지 않을래?
아씨!
야, 아까 일진유미 누나 박치기 대박이지 않았냐? 그니까 야, 내 속이 완전 시원해지더라니까. <laughs>
얘들아, 이거 방실이 일기장 아니야?
어, 그래? 야, 우리 이거 몰래 한번 읽어볼까?
어?
어? 뭐야?
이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남몰래 모으던 코딱지가 드디어 축구공만 해졌다?
야, 방실이, 너 일기 진짜 웃기다.
야, 너 혼자 센 척은 다 하고 코딱지 모으는 취미가 있었나 보다?
야, 그게 뭔 말이야? 이게 뭐야? 쪽팔리게 쓴 적 없거든?
괜히 쪽팔리니까 그러네.
진짜가 아니라고!
꼴 좋다.
야! 일진유미! 이거 네 짓이지?
증거 있어? 야, 증거 있냐고.
어디서 뻥을 쳐? 진짜 죽을래? 너 알렉스 이사장한테 다 알릴 거야! 너 알렉스 이사장 다 알릴 거야! 너 알렉스 이사장! 알렉스! 알렉스!
방실이가 무릎 꿇었어.
야, 너 한 번만 더 까면 진짜 가만 안 둔다.
일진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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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진유미.
야, 방실이! 너 앞으로 까불면 일진유미한테 바로 이른다!
애기들아, 누나가 방실이 참교육하는 거 봤지? 앞으로 방실 까불면은 얘기해. 어, 알았지? 그리고 뷰티 유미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 남기고 댓글도 좀 남겨. 알았지? 내라고만 하지 말고.